저는 지금 무라카미 하루키의 여자 없는 남자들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. 그냥 최근 제일 신작이고 사랑에 관한 이야기. 공부 때문에 바빠서 자주는 못 읽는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? 네, 한 권 정도 라고 하면 되게 딱딱하게 느껴지는데 저는 그냥 쉬는 시간에 영화 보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읽고 있어요. 그냥 배터리가 필요 없는 게임기 같은 느낌? 계속 읽을 수 있고 달지도 않고 되게 많고 양도. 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책을 기증하게 된 박영규입니다. 제가 추천드릴 책은 외교관 국가대표 멀티플레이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현직 외교관 분께서 쓰신 책으로서 저는 되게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. 이 책을 기증받으시는 분들이 아직 완전하게 꿈이 정해지진 않았을 텐데 이러한 책을 많이 읽고 자신이 나중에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또 어떤 걸 하고 싶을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